오디오드라마 고금소총, 시어미가 며느리를 꾸짖다.
야, 김총각, 넌 하는 행동이나 말투가 어쩜 꼭 여자 같더라. 그런데 남자 맞아?
뭐요? 남자 맞아?
그래? 그럼 남자가 맞는지 그거 한번 보여줘봐.
어머머, 남의 것을 왜 보여달래?
남잔지 확인하게. 어? 그러지 말고 한번 보여줘봐.
여자가 의심도 많아가지고. 그래서 난 여자보다 남자가 더 좋더라.
뭐, 남자가 더 좋아?
그치?
그러니 더 의심이 가네. 까짓것 보여주라. 응? <laughs>
진짜 보여줘?
그래, 보여줘, 보여줘.
예, 여기 봐라. <laughs> 봤지? 응.
어머어머, 못 봤어. 아이, 다시 보여줘봐.
이러다 며느리는 이 건너집 김총각과 희덕거리는 이 장면을 시어미에게 그만 딱 들켰다.
못 봤다니까.
엄마, 이런 이런, 이들 뭔 짓이야, 마!
어머나.
엄마나, 난 도망. 저 할망구 너무 무서워. <laughs>
뭐, 할망구? 저 덜 떨어진 병신 같은 놈이 내 년!
아이고, 어머니.
아주 신났네, 신났어. 넌 어찌 저 덜 떨어지고 생기나만 그저 총각김치 같은 저 김총각과 히히낙낙거리고 난잡한 짓을 하였는고. 어? 저놈은 바지를 벗으려고 하더만 너는 치마를 벗으려고 했느냐? 이 짝을 내리 그냥. 아휴, 네, 마땅히 네 남편한테 말해요. 죄를 받게 할 것이다니라.
아니에요, 어머니. 그건 오해이십니다.
오해는 이 두 눈으로 똑띠 봤는데 내가. 야, 저 들떨어진 놈하고 저놈은 바지를 벗으려고 넌 치마를 벗으려고 하고 이 연석을 둘이 뭐 하려고 그랬어?
그러나 그 시어미는 지 아들에게 말하지는 않으면서
아니에요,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안 해, 그냥
매일 꾸짖기만 해. 며느리는 그 고통을 견디기 어려웠다. 하루는 시어미가 또 꾸짖고 출타를 하거늘 며느리가 수심이 가득한 채 혼자 집에 있을 즈음에 이웃마을 노파가 와서 수심 어린 얼굴을 보고 물어 말하기를.
자네는 어찌 어떤 일로 얼굴에 근심이 가득한고?
제가 어느 날 저 건너집 김총각과 말 몇 마디 주고받았는데요. 시어머니가 그 모습을 보고 히히덕거리고 난잡한 짓을 했다고 날이면 날마다 그것을 꾸짖고 있어 정말 미칠 지경입니다.
응?
자네 시어미는 무슨 빈빈한 일이 있다고, 응? 무슨 훌륭한 인격을 갖고 있다고 자네를 꾸짖을 수 있단 말인가?
아니, 무슨?
자네 시어미는 소시적에 고개 넘어 김풍원과 밤낮으로 미쳤다가 그 간통이 탄로가나 커다란 북을 짊어지고 마을을 세 곳이나 돌았는데 이것을 생각하면 어찌 남의 일을 책망할 수 있겠는가?
예? 예? 저희 시어머니께서 바람, 아니 간통을 밤낮으로 하셨다고요?
응. <laughs> 그래요. 그러니 만약에 다시 꾸짖거든 이 사실을 말하겠나?
예, 어르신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간통? 아싸!
바지 벗고 치마 벗고 아, 뭐 하려고 그랬어 이년아? 어?
그 이튿날 아침 그 시어미가 며느리를 또 꾸짖으니,
벗고 또 벗고 계속 벗고 그러려고 그랬어 이년아?
어머님은 무슨 아름다운 일이 있었기에, 아니 빈빈한 일이 있으셨다고 이렇게 오랫동안 저를 꾸짖습니까?
왜?
여기서 빈빈이라 함은 인격이 아주 잘 갖추어져 훌륭하다는 뜻으로 아름답다는 의미도 포함됩니다.
뭐 빈빈? 아니 넌 내가 무슨 아름다운 일이 있었다는 것이냐?
뭐 김풍원과 함께 서로 주야로 미쳤다가 그러니까 바람 피우다 들켜 커다란 북을 짊어지고 새 동네나 돌았던 일, 그것을 생각해 보시지요.
아이, 뭐야? 이 일을 누가 너한테 말하더냐? 어떤 빌어먹을 년이 남의 일에 공연히 말을 못했단 말이야!
아니 그게
에? 누구야? 아유, 아이, 커다란 북 아니요. 누룩말은 작은 북이요.
작은 북이요?
그래, 작은 북. 그리고 누가 새 동네를 돌았다고 말했냐고. 난 두 동네 반만 돌고 그쳤을 뿐이야.
AI가 아닌 사람이 직접 연기한 예비 성우들의 치열한 연기 대결, 오디오 드라마 보이스멘토 단막극장 고금소총편 시어미가 며느리를 꾸짖다.
나원 참 딱 잡아댔어야 했는데. 아이고, 창피해서.
그러니까 적당히 하지.
어머니! 아니 어디 가셨지?
아이고야, 해설 양반, 나 못 봤다고 해주시오.
아 왜? 아, 못 봤다 그래. 지금 여기 있구만.
아이고,
아, 저.
어디 가셨지? 어머니 주려고 큰 북 사왔는데 우리 어머니 못 보셨어요?
자네 어머니? <laughs> 저 짝으로 가시던디.
까꿍.
깜짝이야.
아줌마.
깜짝이야.
오늘은 남잔지 여잔지 확인 안 해요?
오늘은 보여줄 거야.
보여줄까 말까. 보여줘 말어.
이런 옌병들하고 자빠졌네. 들어가. 안 들어가? 아주 이것들이 쌍으로 잘들 논다. 하하, 이런 말세다 말세요.
아, 말세는 뭐 말세야. 사람은 잘생겼는데 입이 좀 험하네.
놀긴 뭘 놀아.
아유, 그만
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
이럴 바에는 저기 가서 하자.
마치겠습니다.
저기서 내가.
사람이 연기하는구나 라고 느껴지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꼭 부탁합니다. 지금까지 해설의 송준석이었습니다. 안녕.